라이필 채움메이트 1기로 선정되어 더마콜라겐 시그니처를 80일간 꾸준하게 섭취를 해오고 있습니다. 자, 섭취하기 전과 후의 변화. 저는 피부의 속건조가 심한 편이라서 건조하고 세안을 하고 났을 때 당김 현상이 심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라이필 더마콜라겐 시그니처를 80일 동안을 꾸준히 섭취를 해봤더니 제일 먼저 제가 느낄 수 있었던 점은 세안을 하고 났을 때 클렌저라든가 여러 가지 제품을 사용을 하고 세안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당김 현상이라든가 건조함을 쉽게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보습크림이라든가 속건조를 예방하기 위해서 많은 제품들을 사용을 했었는데요. 일단 세안을 하고 타월 드라이를 했을 때 피부에 당김 현상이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이가 들면은요, 피부가 푸석푸석해져요. 저와 나이대가 비슷하신 분들은 아마 공감을 하실 텐데요. 예전 같지 않아요, 피부가. 콜라겐이란 성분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조금씩 감소한다 그러잖아요. 건조함과 푸석푸석함, 먼저 그런 현상들을 경험을 했습니다. 라이필 앰버서더 채움메이트 1기로 선정된 덕분에 80일 동안을 정말 꾸준히 빼먹지 않고 섭취를 했습니다. 그랬더니만 피부 속에서 뭔가 이렇게 채워진다는 느낌? 저는 이제 피부가 얇은 편이기 때문에 미세한 주름이 많이 생기는, 주름에 굉장히 잘 노출되는 편이었어요. 그런데 꾸준하게 꾸준하게 콜라겐을 섭취하고 난 이후부터는 이런 잔주름들이 눈에 띄지 않더라고요. 이 잔주름이 붉은 주름이 됩니다. 자, 그래서 꾸준하게 섭취를 했었거든요. 80일 동안을. 그렇게 꾸준하게 섭취를 하다 보니까 피부가 촉촉한 느낌? 그래서 화장도 잘 받아요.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게 되면 화장이 뜨거나 이런 경우도 많았었는데 화장이 뜨지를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얼마 전에 베트남 하노이를 다녀왔어요. 정말 더운 나라잖아요. 덥고 습하고 이런데 이 더마콜라겐 시그니처를 가져가서 섭취를 했었고, 더마콜라겐 비오틴 맥스를 에서는 한 포씩 챙겨서 먹었고요. 베트남은 습하고 더운 나라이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계속 에어컨을 틀어놓고 살 수밖에 없는 나라거든요. 속건조가 심한 사람이기 때문에 에어컨을 하루 종일 틀어놓으면 굉장히 건조함을 많이 느껴요. 4시간 정도의 그 비행을 하게 되면 기내에서도 얼굴의 당김이라든가 건조함을 많이 느끼는데, 이번에는 이 더마콜라겐 시그니처 덕분에 피부가 촉촉한 상태로 그 더운 나라에서 아주 잘 지내고 왔습니다. 더마콜라겐 시그니처의 원료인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NS는 국내에서 가장 작은 173달톤 초저분자 콜라겐으로 콜라겐은 분자 크기가 작을수록 흡수율이 높다고 합니다. 국내 유일의 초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NS입니다. 비오틴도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콜라겐과 비오틴 모두 고함량으로 콜라겐 1650mg, 비오틴 5000%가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러블리의 대명사 신민아 배우가 모델인데요. 신민아 콜라겐으로 불리우는 라이필 더마콜라겐 시그니처입니다. 추석이 곧 다가오잖아요. 콜라겐의 도움을 확실하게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번 추석 선물만큼은 제가 이 더마콜라겐 시그니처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콜라겐의 중요성은 제가 정말 이번에 여실히 느꼈습니다. 이 섭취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이 정도로 차이가 날 줄 몰랐어요. 비행기를 4시간을 타면서 사실 이번에는 이 기내에서 미스트도 뿌리지 않았고요. 베트남 하노이에서는 당김이라든가 건조함도 느끼지 않았을 만큼 더마콜라겐 시그니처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라이필 앰버서더 채움메이트 1기로 선물을 받았던 그 양산도 자외선으로부터 제 얼굴을 지켰습니다. 라이필 더마콜라겐 시그니처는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으로부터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피부 보습에도 도움을 주는 제품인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탄력, 보습, 자외선 케어 등이 고민이신 소중한 분들께 늘 똑같은 식상한 선물 대신에 받으면 미소가 지어지는 더마콜라겐 시그니처를 추석 선물로 추천합니다. 받는 분들께 귀한 선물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